안녕하세요. 오늘 모란 장날입니다. 자매농원에 나왔습니다. 어제까지는 비가 하루 종일 추적추적 내렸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는 그래도 날이 맑게 개었습니다. 어, 오는 길에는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었어요. 지금 음, 어, 비가 오니까 사장님께서 이렇게 음, 바깥에 어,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자, 그러면 지금 천원 코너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난주부터 새로 나왔던 신상 다육. 여기는 한 포트가 이렇게 올려져 있네요. 이건 누비 틴틴, 누빈 틴트 이렇게도 불리우더라고요. 지금 천 원인데요. 엄청나게 튼실합니다. 어머, 여기 두 개씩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가시도 보이죠? 야, 녹색이 아주 싱그럽게 보입니다. 신선한 느낌을 줘요. 여기는 천대전송 꽃대를 많이 물고 있는데요. 아주 튼실하게 보입니다. 색감도 어, 끝이 빨갛게 이렇게 물든 것이 보이죠. 여기는 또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잎장이. 지금 천대전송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펜던스예요. 알이 동글동글하죠. 펜던스. 분에 꽉 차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색감 좋은 연봉입니다. 연봉은 피멍이 들었어요. 여기는 어, 자구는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외대로 잎장이 아주 넓고 또 이제 크기가 큽니다. 어, 색감이 너무 고운 마드리 금입니다. 좀 자세히 들여다 보시면은 색감이 아주 신비스러워요. 빨갛고 노랗고 또 가운데에는 진한 그 꽃자주색 이렇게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신비스러운 마리드 금입니다. 천 원입니다. 여기는 색깔이 하얀 은월입니다. 은월. 색감이 아주 이쁘죠? 은월이요.
다음 여기 화제의 색감 너무 곱고요. 이건 너무 잘 자라주죠. 또 여기 펜던스, 천금장, 아, 색감들이 아주 고와요. 어, 여기 방울복랑이 엄청 어, 키도 크고 잎도 튼실하고요. 또 새로운 자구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천 원입니다. 이런 거는 사다가 키워보실만 해요. 잘 자라주고요. 여기는 색감이 예쁜 염좌입니다.
여기 있는 건 얼마짜리예요?
여기는 부용들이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는 색감이 너무 고와요. 아주 이쁘죠? 여기에도 색감의 차이는 있습니다. 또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또 외대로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색감 보세요. 어쩜 이렇게 천차만별 조금씩 다 틀립니다. 아, 튼실합니다. 이게 다 한 포트에 천 원씩입니다. 여기는 거의 자구들은 나와 있지 않고요. 외대로 아주 힘있게 자라고 있네요. 다음 여기는 상자 속에 가득 있습니다. 펜던스요. 어, 펜던스요. 그다음 이거는 아직 펼쳐지지 않았는데요. 제가 좀 펼쳐 보겠습니다. 이것의 이름은 아악무. <laughs> 이름이 아악무예요. 신종이랍니다. 새로 나온 아악무인가 봐요. 지금 이렇게 상자 속에 있습니다. 지금 상자 속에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가 온 관계로 아직 이렇게 준비가 조금 이렇게 덜 돼 있습니다. 거의 다 나왔는데요. 지금부터는 오백 원 코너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레티지아인데요. 자구 달린 거 보세요. 이 조그만 분에서 자구가 세 개씩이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머, 자구들을 너무 많이 달고 있어요. 여기도요.
여기. 아, 여기 보세요. 이게 오백 원씩이래. 아, 여기 깔아서 여기 하얀 스티로폼 상자 보이시죠? 이 속에 지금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어우, 색감 아주 예술입니다. 빨간 라인 보세요. 이게 오백 원. 좀 합식을 해 보시면은 참 예쁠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색감이 너무 붉게 물들었어요. 자구 색깔은 또 틀리죠? 아우, 귀여워요. 아, 너무 예쁩니다. 오백 원씩이래요. 아, 튼실하게 키워가지고 나오셨어요. 여기는 지금 여러 가지가 섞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 건너가겠습니다. 여기는 자보입니다. 자보.
아, 이거 예생이구나.
아, 헉, 엄청납니다. 뭐 두 개, 세 개 자구들도 많이 달았어요. 이거는 직사광선에 있으면 색깔이 갈색으로 변하니까 약간 반그늘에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아, 꼭 나비 모양처럼 이렇게 리본 모양처럼 돼 있죠. 예쁩니다. 이게 지금 오백 원씩이랍니다. 오백 원. 여기 나울이 있습니다. 아, 이 조그마한 나울이 꽃대도 많이 올리고 있고요. 어, 자구들도 많이 달고 있습니다. 오백 원 나울입니다. 나울 여러분들 다 사랑하시죠? 다음 여기는 방울복랑. 아, 여기 자구들 나오는 거 보세요. 얼마나 귀여워요. 잘 자라줍니다. 아, 탱글탱글
하나 더 골라야 되는데.
예쁘죠?
그러니까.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이렇게 열 가지가 열두 가지가 되는데.
다음
누나도 얼마나 이뻐.
적귀성. 색감 보세요. 아우, 여기 자구 달린 거 보세요. 아우, 여기는 아우 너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색깔이 대비가 되죠. 어, 아주 이뻐요. 황금색을 띈 것 같아요. 어, 자구들 보세요. 가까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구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을려심. 야, 끝만 이렇게 지금 물이 주황색으로 들고요. 가운데는 아직 물이 안 들었는데요. 너무 튼실하죠. 또 자구도 있습니다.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는 오백 원입니다. 아, 여기 또 상자에 이렇게 가득 담겨져 나온 리틀잼입니다. 엄청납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지.
아, 여기 그 중에 꽃이 핀 게 있네요. 어머나, 노란색 꽃. 저도 처음 봅니다. 아우, 예뻐요. 귀여워요. 노란색 꽃이 핀 리틀잼입니다. 다음 여기는 또다시 돌아서, 야, 여기는 염좌 색깔 너무 예쁘죠? 아, 어쩜 이렇게 여기 목대도 보시면요 아주 굵어요. 헉, 어머, 세상에. 그 다음 조금 저쪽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대품들을 따로 진열을 해 놓으셨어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큰 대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 철화입니다.
뒷줄에는 오백 원, 앞줄에는 천 원.
여기 선인장도 있고요. 아, 사장님 지난번에 이쁘다 온 거가 지금 이건가 본데, 아, 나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걔가 이름을 내가 몰랐어.
아, 아니에요.
지난번에 왔던 거 아니야.
틀려. 어, 그래요.
새로운 거예요.
새로운 신종이구나. 그러면 잘 찍어줘야지. 네. 아, 새로운 신상품이래요. 여기는 구름 선인장입니다. 구름처럼 생겼죠? 값은 이만 원입니다. 아우, 베이비 핑거가요. 대품입니다. 어, 여기는
천 원이요.
색깔 너무 예뻐요. 어우, 어, 오래 묵을수록 이렇게 이쁜 색깔이 나오죠. 정말 예쁩니다. 그 다음
여기는 바구니 같은 거 뭐 없으세요?
유럽 천금장.
그 박스 같은 건 있어.
주세요.
여기.
여기는 메비나 금인데요. 아우, 색깔 너무 정말 예술적입니다. 메비나 금입니다. 금들은 색깔이 그렇게 진하게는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주 은은하면서도 멋집니다.
여기 코너도 보이고요. 제가 그냥 골고루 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색깔 보세요. 여기는 키가 작으면서도 철화. 목대 보세요. 철화. 이거 이름은 엘크혼 철화입니다.
클라바타고. 네네.
아,
요거 클라바타고.
어, 여기 사장님 또 추천해주는 클라바타 금이랍니다.
가져가세요. 오셨어?
색감이 아주 진하게 나왔습니다. 클라바타 금. 네. 여러 개를 이렇게 내놓으시네요. 클라바타 금.
여기요. 아, 이거 너무 좋다. 오천 원.
어, 원종 방울복랑 금. 야, 얘가
하나 드려? 음. 신문지 하나 주세요. 신문지?
이건 슈퍼클론이고요. 슈퍼클론이 만 원.
이천 원? 이거 좀 주세요. 어떤 거? 요거 하고?
여기는 동운철화요. 베이비 핑거. 여러분, 이거는 지풍문 리버. 야, 값은 팔만 원입니다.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철화 끝 보세요. 콕콕 물을 들였죠.
있을 거 있어. 아니야, 나도 아침에 좀
음, 동운철화이고요. 아, 미안합니다. 여기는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바이올렛 퀸입니다. 바이올렛 퀸.
오천 원짜리 갖다
천, 음, 삼천 원이래요. 바이올렛 퀸.
응.
사장님, 혹시 이거 두, 두 포트 사시면?
네. 삼천 원?
아니, 한 포트에 삼천 원.
네.
두 포트에는 오천 원.
오천 원.
네. 여기 기천금. 아, 이게 기천금입니다. 기천금 탑처럼 이렇게 쌓여 있죠.
바구니 여기 있어요.
아, 아마빌레. 어우, 이쁘죠. 아, 입장 보세요. 얼마나 귀엽습니까?
여기는 다크 아이스. 어우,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두, 삼두, 어우, 색감 너무 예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란장 자매농원에서 어, 다육들을 같이 구경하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만요.